상한 음식을 먹은 보석 로열핑들 모두 배가 많이 아팠는데 아야,
아야, 배 아파 미또.
꺄! 누가 여기에 똥 싼 거야, 츄! 으악, 변기 바로 옆에 응아를 하다니 엄청 급했나 보네, 미또. 읍, 지독해 좋아. 똥 싼 티니핑 어서 솔직하게 말하라고 츄. 나 진짜 아니야, 미또. 뭐야, 방글핑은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설마 너 똥 싼 범인이지, 미또? 무슨 소리야? 나 똥쟁이 아니거든, 방글. 조아핑, 네가 범인 아니야, 방글? 아니야, 아니야. 난 분명 화장실에 있었다고, 좋아. 여길 화장실로 착각한 건 아니겠지, 미또? 뭐야, 그것도 모를까봐 좋아. 참, 믿어핑, 너도 아까 배 엄청 아파하던데. 네가 싸놓고 아닌 척하는 건 아니야, 좋아. 킁, 난 이미 풀숲에서 해결했다고, 미또. 읍, 그게 자랑이니, 방글?
아, 어쩔 수 없었다고, 미또. 그래도 이렇게 집 바닥에 싸진 않아, 미또.
음, 믿어핑은 아닌 것 같고 방글핑과 조아핑 둘 중 도대체 누구지, 츄? 나 아니야, 방글. 나도 아니라고, 좋아.
과연 과연 똥쟁이는?
조아핑, 너 정말 화장실에 있었던 거 맞아, 방글? 흥, 맞다고, 좋아. 내가 화장실에 있는 동안 넌 어디 있었어, 좋아? 어, 그게 화장실에 누가 있는 것 같아. 난 로미방에 갔었다고, 방글.
어, 뭔가 수상한데, 미또.
아니야, 나 진짜 아니라고, 방글. 조용조용. 휴, 어쩔 수 없지. 다음부터는 아무리 급해도 꼭 변기에 싸도록 해. 특히 믿어핑, 나무 밑이어도 아무 곳에나 싸면 안 된다고, 츄.
아, 알겠어, 미또.
솔직히 네가 쌌지. 진짜 아니거든, 방글. 티격태격 티격태격. 휴, 안 들켰군, 츄. 삼십 분 전. 우와, 맛있겠다, 츄. 우적우적. 음, 우와, 정말 맛있었어, 츄.
우와, 간식이다, 미또.
나도 나도 우적우적. 으, 갑자기 배가 으, 참자 참자 거의 다 왔어, 츄. 야, 못 참겠다, 츄. 미안, 다음부터는 나도 조심할게, 츄. 반짝반짝 캐치티니핑과 함께한 상상츄, 오늘도 재미있었니? 다음에 또 보자, 츄.